반갑습니다. 믿다부자 차소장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매물은요, 경상남도 사천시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요, 사천시와 진주시 거의 경계 부분에 자리 잡고 있는 시골 마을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자리 잡고 있는 농지 매물이 되겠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 도로는 차량이 지나가기는 조금 작은 도로가 되겠고요. 앞쪽에 위치한 토지가 저희 농지가 되겠습니다. 이곳 위치에서 진주시까지 그리고 사천시 중심까지도 차량으로 10분 거리 안에 모두 인접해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도로가 저희 농지까지 내려가는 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벼농사를 짓고 있고요. 현장에 직접 와보시면 정말 아늑하고 조용한 시골입니다. 농지 구하시는 분들 이곳 추천드려 봅니다. 자, 그러면 이 농지의 토지 경계 부분을 확인하고요. 매매 가격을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토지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총평수가 967평입니다. 매매가는요, 평당 8만원 되겠습니다. 고정가 평당 8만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 매물에 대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